멍청이들 좀 없애줘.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변태 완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여왕이 싸울 준비가 된 것 같은데.
난 살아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죽인다, 뜯는다, 파괴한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저 녀석 변태가 끝났어. 뭔가 한 무리가 진화를 마쳤는데 여왕이 생성돼 변태 완료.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진화가 끝났어. 그게 뭔진 몰라도 말이야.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뭔가 한 무리가 진화를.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여왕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정확히 계획대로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저 녀석 변태가 끝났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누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아.
나와라, 벌레야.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
잘하고 있다. 계속 싸워라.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변태 완료. 여왕이 싸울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저 녀석 변태 같은 동맹 기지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어서 가서 처치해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보너스 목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기라, 내 군대가 방금 큰 타격을 입었다.
여왕이 생성됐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뭘 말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탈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승리해.